여러분 안녕하세요, 음매입니다. 움투더매 신규 영웅 안 나오고 뭔가 새롭게 느껴지는 게 없었던 현재의 오버워치. 오버워치가 우리에게 등을 돌렸다. 개발팀이 오버워치 투 개발에 바빠서 오버워치에 눈길을 못 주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까지 이런 이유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블리자드 세계 게임이 애니메이션 시리즈 및 영화로 제작이 진행 중이기 때문이죠. 한 해외 게임 매거진 게임스팟에 오버워치 애니메이션 시리즈 소식이 올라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미국의 비즈니스 중심의 소셜 네트워크에 블리자드 스튜디오 및 액티비전의 회장인 닉의 경력사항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경력사항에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내용이 적힌 것이죠. 우선 오버워치는 오버워치 아이피를 개발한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제작하고 판매한다고 나와있고, 디아블로는 넷플릭스 플랫폼을 통해 현재 디아블로 시네마틱 스타일이 아닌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시리즈를 사전 제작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액티비전의 콜오브듀티 역시 영화가 현재 작업 중이며 여러 대본이 작성되었다고 한 인터뷰에서 언급했죠. 이로써 확실한 건 디아블로 시리즈의 애니메이션은 넷플릭스라는 플랫폼까지 확정된 상태라는 것, 오버워치 애니메이션은 제작하고 판매할 거라는 것, 콜오브듀티 기반의 영화 제작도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디아블로 시리즈는 한 관계자의 트윗에 따르면 R등급 시리즈로 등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R등급은 십칠 세 미만은 보호자와 동반 시 관람할 수 있는 등급으로 한국의 청소년 관람 불가와 조금은 비슷한 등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사실상 악마도 나오고 디아블로 자체가 당연히 어두운 분위기일 테니 이 정도 등급으로 나오는 게 적절하겠네요. 오버워치도 동일하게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고 있다고 했는데 오버워치 시네마틱은 하나하나 퀄리티도 우수하고 만족도 자체가 높은 것은 당연지사. 이런 퀄리티로 애니메이션 시리즈가 나온다면 유저들이 궁금했던 오버워치 세계관을 더 깊게 살펴볼 수도 있을 뿐더러 조금은 지루하게 느껴진 오버워치 게임에 흥미를 가져다주기도 충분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은 게임스팟 매거진에서 직접 액티비전 담당자에게 연락을 취해 추가 정보를 받을 것이라고 하니 정보들이 더 공개되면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블리자드의 게임들의 미디어 콘텐츠 제작 소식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 음매는 또 다른 콘텐츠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으로 가득 찬 일상 보내시길 바라며 그럼 음매! 자, 여러분 음매 영상은 아래 후원자를 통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